안녕하세요. 황해도만신 김민애입니다. 네, 이제 쉰세 살 우리 기후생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올 한 해 무엇을 꿈을 꾸시고 사실 거예요? 올해는 내가 꿈을 꾼 대로 내가 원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. 뭘 어떻게 해야 될까? 궁금증이 작년에 유발을 했다라고 하면 올해는 그 궁금증을 갖고서 당신네들이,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서 길을 모아서 내 중심을 잡고서 나가면 문서를 잡고 나갈 수 있고, 또 늦게 무슨 뜻하지 않은 나한테 좋은 반가운 소식이 들어오는 해운년이 우리 쉰세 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올해 쉰세 살은 가장 좋은 해운년이 올해 신축년에 같이 함께 그 행운이라고 할 수 있죠. 행운의 숫자가 쉰세 살에 다다를 것 같으니까 우리 쉰세 살에 여러분들 용기를 갖고서 내가 마음먹었던 것, 그동안에 주저했던 것들 다시 한번 마음의 문을 열고 길을 걸어가시게 되면 올 한해는 편안한 해운년이 될 것 같습니다. 황해도만신 김민애입니다.